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. 지갑은 가볍게, 만족은 꽉 차게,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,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. 5위입니다. 건강한 겨울나기를 위한 특별한 혜택. estar 대용량 초음파 가습기 12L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18% 할인된 95,860원으로 쾌적한 실내 환경을 만들 기회. 대용량으로 오랫동안 촉촉함을 유지하세요. 4위입니다. 세련된 실버 디자인의 투도어 소형 냉장고가 146,300원에 원룸이나 자취방에 딱 맞는 미니 사이즈로 음료와 식재료를 신선하게 보관하세요. 58리터 용량으로 실용성까지 갖춘 매력적인 냉장고입니다. 3위입니다. 차량용 냉온장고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루베크 카냉온장고가 28% 할인된 35,800원에 이동 중에도 시원함과 따뜻함을 간편하게 즐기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2위입니다. HDMI 2.0 3포트 스위치로 더욱 편리하게 고화질 영상을 위한 필수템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16% 할인된 가격으로 합리적인 쇼핑하세요. 1위입니다. 파리 걱정 이제 그만. 파리싸그리 철망과 강력한 파리 유인제 500g으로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. 3% 할인된